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저번 2019 FW 쇼잉 패션쇼 출장을 갔었는데요. 이번 또 2020 SS 또 출장을 가게 됐습니다.
또 SS까지 벌써 세 번째 출장인데 이번에는 어떤 컨셉과 어떤 스타일이 완성될지 너무 궁금해요.
이번엔 또 가서 어떤 모델이 와서 어떤 눈호강을 할지 저 너무 기대가 돼요.
좀 설레어요. <laughs> 주접이다, 주접.
이번에는 동대문 DDP에 아, 이거는 빨리 감기로 넘길 거거든.
그냥
그거 알죠?
뭔지 알지?
말하는 거 빨리 가면 하는 거.
선배님들 이제 출발하신대요.
아, 네, 알겠어요. 그럼 이제
빨리 정리를 하고 짐을 챙겨서 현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가볼게요. 안녕.
안녕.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찍고 있습니다.
아, 혼자 그렇게 뒤로 가겠다고?
로아 아까 하품했대요.
피곤.
졸려잉.
하품하지 하면 그거 확대하는 거 알지?
같이 가.
괜찮아요, 무서워요. 여기 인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안녕해.
안녕.
손 한번 흔들어줘.
우리 친구 여기 보고 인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안녕 해줘, 안녕.
우리 친구 여기 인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안녕. 이름이 뭐예요? 머리 예쁘게 해주세요 했어? <laughs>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해야지. 아니면은
대충 해주세요. 해. 대충 해주세요.
저기 선생님이 머리 이상하게 하면 어떡해?
대충 해주세요. 얼굴이 이뻐가지고.
<laughs> 이거 그냥 대충 해도 되는 거야?
옷 다 입으면 얘기해주세요.
우와. 하품이랑 동시에 찍는다고?
And horrifying news story. And I need all of you to stop what you're doing and listen.
드디어 쇼가 끝났습니다. 무슨 클럽 갔다 온 거 마냥. 백스테이지 티켓. 근데 오늘은 쇼에 가서 저희의 한 역할이 달랐어요. 저는 평소에도 그랬듯이 약간 모델 체크, 모델이 뭐 헤어를 했는지 메이크업을 했는지 왔는지 헤어 메이크업을 완벽하게 다 됐는지 이걸 체크하고, 이거는 약간 정신적으로 힘들어요.
육체적으로 힘들어.
여기는 이제 제가 안 치면 <laughs> 하느라 바쁘고.
헤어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제 정해진 시한이 있잖아요.
맞아.
근데 모델들이 머리 길이랑 머리 길이도 다르고 모질도 다르고 또 어떻게 해야지 이 시한에 맞춰서 그 모델을 맞춰서 이게 또 그렇게 또 변형을 해서 이게 스타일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머리 하면서
스타일도 달라요. 맞아. <laughs>
오늘은 또 특별하게 키즈 모델들이 있었어요.
맞아.
완전 조그만 베이비들인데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 키즈는 저는 가장 귀여웠던 그거예요. 팔이 여기 있는데 옷이 여기 있어.
팔이 이렇게 길어.
그래서 이렇게 질질 끌고 다니는데 그게 너무 귀여웠어요, 진짜로.
약간 박시하게 후드를 셔츠를 입어도 박시하게. 근데 오늘 옷이 나는 오늘 약간 무지개 패턴으로 해가지고
맞아. 저기 팜플렛 있네. 항상 쇼를 보면은 이런 팜플렛이 있어요.
각 의자마다 컨셉을 간단하게 설명해주는
컨셉을 설명해 주자면 이번에는 모즈룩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다 보면은 약간 이런 줄무늬적인,
줄무늬에다가 컬러가 좀 무지개 컬러 같이 그런 패턴의 옷들이었는데
그리고 전 약간 인상 깊었던 게 그 액세서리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남자 보면 막 이렇게 체인도 있고, 이번에 귀걸이도 여기 귀에 여기에 걸고 이렇게 이어링 여기 이렇게 감싸는 그런 귀걸이도 같이 돼 있고, 그게 그래서 이번에 쇼잉의 패션은 약간 모든 연령층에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귀걸이.
그냥 처음과 끝은 코트로 30, 40대 약간 중년적인 그런 느낌도 들면서 좀 댄디한 느낌도 들고 중간에 스포티지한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초반엔 키즈로 애기 엄마들이나 애기들.
그래서 어쨌든 성황리에 출장을 마치고
이제는 회식하러 갈 거예요. 호다닥 회식하고 호다닥 집에 가야 돼.
<laughs> 졸려.